자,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치웠던 어, 수학 나형 십사 번 문제인데요. 자, 등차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에이오 더하기 에이십삼이 삼 에이 구고 에이 원부터 에이 십팔까지 합이 이분의 구다. 이 두 가지의 조건이 있으니까 어, 등차수열이기 때문에 어, A하고 D, 즉 첫째 항과 공차로 이 식을 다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첫째 항과 공차로 표현하면 A하고 D에 관한 식이 두 개 나오니까 에이디를 통해서 에이 십삼을 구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풀 수도 있고, 아니면 등차수열의 어떤 성질, 어, 등차 중항이라는 성질을 사용하면 에이 구는 어, 이 에이 구는 A 더하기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십삼와 같겠죠. 이게 등차 중항이니까. 그래서 이 에이 구는 결국 뭐랑 똑같아요? 이 에이 구가 아까 보니까 어, 이 두 개 더한 게 삼 에이 구라고 했거든요. 즉, 어, 이 에이 구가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같은데 이게 삼 에이 구니까 에이 구가 얼마다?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에이 원과 에이 십팔도 어, 그러면 에이 구가 영이란 말이죠. 그럼 에이 원하고 에이 십팔까지 그 일 항부터 에이 십팔까지, 에이 십팔 항까지 합은 항 개수, 등차 수열의 합공식이요. 음, 첫 항, 끝 항, 그 다음에 이분의 n 항의 개수 해서 음, 이 공식으로 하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팔이 이분의 일이라는 게 나오거든요. 아, 그러면 내려갈게요. 네. 이분의 일이 나와서 어, 보니까 에이 구가 영이란 말이죠. 그러면 에이 원이라는 건 반대로 마이너스 팔 디만큼 작은 거고 에이 구라는 건 구 디만큼 큰 거예요. 음. 그래서 어, 에이 원 대신에 뭘 쓸 수 있어요? 마이너스 팔 디를 쓸 수 있고 A, 에이 십팔 대신에 구 디를 쓸 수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어, 에이 원하고 에이 십팔, 십팔 대신에 마이너스 팔 디하고 구 디를 집어넣으면 그냥 여기서 d가 구해져 버리죠. d가 이분의 일이네요. 그러면은 A의 십삼이라는 것은 어, 구하고 사 차이 나죠. 그래서 사 디 차이니까 어, 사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이가 나온다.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. <coughs> 그래서 뭐 이렇게 등차 중항의 성질을 사용해도 되고, 음, 아니면 그냥 어, 그냥 기본적인 접근 뭐예요? 그냥 나는 이거 A 플러스 D, A 플러스 사 디, A 플러스 십이 디 해서 어, 그 A하고 D로 각각 다 표현해서 저게 연립하겠다 해도 상관은 없어요. 음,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풀 수 있겠죠.